상상을 초월하는 고대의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늘 우리는 북유럽 신화의 깊은 심연 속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불과 얼음, 두 극단적인 세계의 탄생과 그 속에서 일어난 경이로운 사건들을 탐험할 거예요. 무스펠, 뜨거운 불길이 타오르는 세계와 니플헤임, 영원한 얼음으로 뒤덮인 세계. 이 두 세계는 서로 다르면서도 신화 속에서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의 막이 올라갑니다. 무스펠은 불의 정령들이 사는 땅이었습니다. 이곳은 그저 타오르는 불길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죠. 겉보기에는 뜨거운 불길이지만 그 속은 차가운 얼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는 무스펠이 단순한 불의 세계가 아니라 대조와 모순의 세계임을 의미합니다. 반면 니플헤임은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세계였습니다. 여기도 겉모습과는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얼음 속 깊은 곳에서는 무스펠의 불길보다도 더 뜨거운 불씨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이제 무스펠의 지배자 수르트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수르트는 무스펠을 지키는 거인으로 그의 모습은 불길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거대한 키와 강력한 힘을 지녔으며 불의 검을 휘두르는 모습은 경외심을 불러일으켰죠. 수르트는 자신의 땅을 지키며 언젠가 세상을 정복하고 새로운 세계의 주인이 될 날을 꿈꾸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불길처럼 우렁찼고 그의 눈빛은 타오르는 불길처럼 뜨거웠습니다. 한편 니플헤임의 세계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지녔습니다. 이곳은 영원한 어둠과 안개로 가득 찬 땅이었죠. 니플헤임의 중심에는 흐베르겔미르라는 거대한 샘이 있었습니다. 이 샘에서 흘러나온 물은 니플헤임 전역으로 퍼져나가 열한 개의 강 엘리바가르를 형성했습니다. 각각의 강은 자신만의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강은 차갑고 달콤한 물이 흘렀고 어떤 강은 변덕스럽게 행동했습니다. 또 다른 강은 뜨거운 물이 끓어오르기도 했죠. 이 열한 개의 강은 니플헤임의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두 세계 사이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으로 이야기를 옮겨봅시다. 무스펠과 니플헤임의 경계에서 따뜻한 바람과 차가운 서리가 만났을 때 서리 거인 이미르가 탄생했습니다. 그는 두 세계의 힘을 모두 지니고 있었죠. 이미르는 놀랍도록 큰 키와 강력한 힘을 지녔으며 그의 몸에서는 여러 생명체가 태어났습니다. 이미르의 땀에서는 수많은 자손이 생겨났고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 중요한 존재는 바로 아우둠나, 거대한 암소였습니다. 아우둠나는 얼음을 핥아 생명을 창조했는데 이로 인해 불이라는 신이 태어났습니다. 불이는 후에 보르를 낳았고 보르는 서리 거인의 딸과 결혼하여 오딘과 그의 형제들을 낳았습니다. 이들은 북유럽 신화에서 매우 중요한 신들로 새로운 세계의 창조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들여다본 불과 얼음의 세계는 북유럽 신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무스펠과 니플헤임 그리고 그 사이에서 태어난 거인과 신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한한 상상력과 교훈을 줍니다.